많은 이들을 분노하게 한 설교. 자신을 점검하십시오. 폴 워셔. 여러분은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습니다. 마치 사람들 머리 위에 안개가 잔뜩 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정말 많은 미숙한 어린 청년들이 만약 여러분의 기도문만 따라하면 천국에 간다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그 순간 그 사람의 머리 위에는 안개가 따라 붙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개가 걷어버릴 시간입니다. 더 깊고 더 위대한 빛으로 말입니다. 그 빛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말을 들으십시오. 요한이 말하기를 당신이 자신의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방식이 그리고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의 특성을 반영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여러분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고 항상 그러하다면, 요한은 말합니다. 당신이 기독교인이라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다음 시험이 나옵니다. 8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한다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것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면 우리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안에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사를 통틀어서 보면 기독교의 여러 계통 중 극단주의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죄가 없는 완벽주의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경은 아무리 성숙하고 가장 경건한 기독교인이라도 죄에는 약하다고 가르칩니다. 이 가르침의 뜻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중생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사실에 대한 가장 중대한 증거는 그 사람이 자신의 삶 속에서 죄에 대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자주 회개하고 죄를 고백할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목사님들이 제가 이 말씀을 전할 때 미소를 짓지요. 왜냐하면 목사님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시니까요. 제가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면, 그리고 그 일이 죄에 관련된 것이라면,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이 미국 교회들에서 사람들이 말씀 앞에 굴복하는데 일부는 앞으로 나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가장 경건하고 가장 충성된 영적인 사람들이 앞으로 나와 자신의 죄에 대해 애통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육신적이고 불경건하고 증오심 많고 짓궂고 악한 교인들은 마치 그들이 완벽한 사람인 양 얼음장처럼 차갑게 저 뒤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회중 안에서 불신자와 신자의 차이점을 듣고 계신 것입니다. 진정한 기독교인은 죄에 민감합니다. 죄에 민감하고 또 민감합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죠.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자신의 죄에 대해 애통해 한 적은 언제입니까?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자신의 죄 때문에 무너진 적은 언제입니까? 정말 무서운 일이라고요. 여러분 중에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분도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그분의 질투하는 사랑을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는 그 사랑이 더 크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키십니까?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저는 책을 정말 사랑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있는 서점에 친구와 함께 책을 사러 갔습니다. 그런데 사려는 책이 두 권밖에 없었습니다. 두 권이 있었고 저와 친구 두 명이 있었죠. 그래서 처음 책을 집어들고 들떠서 책을 살펴보았는데 페이지 한 장이 조금 찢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얼른 그 책을 친구와 바꿨죠. 그 책을 친구에게 주고 저는 다른 책을 꺼냈습니다. 계산대에 가서 책을 사고 집으로 갑니다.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은 마치 제가 한 사람을 살인한 것 같았습니다. 살인을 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하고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나 할 말이 있는데.
무슨 일인데? 전화로 말해. 아니야. 전화로는 안 되고 얼굴 좀 보자. 그리고 저는 그에게 가서 눈물로 용서를 구합니다. 왜요? 제가 경건해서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지키시니까요. 전 다른 신자들을 보고 놀랄 때가 많습니다. 폴 목사님, 저희 교회에 와서 설교해 주세요. 저희는 부흥을 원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사람들은 집회에 오기 전에 그리고 집회 후에 집에 와서 텔레비전 앞에 앉아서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을 시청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게 죄가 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죄에 민감하십니까? 죄를 짓고 그 죄를 고백하십니까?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정말 악한 죄를 지을 때 발각되신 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아니 어떻게 그런 분이 죄에 떨어질 수 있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했죠. 그분은 죄에 떨어진 게 아닙니다. 누구도 죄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미끄러지듯 죄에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기독교인이실 텐데 이 경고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죄에 미끄러져 들어가십니까? 한 달 전에는 생각조차 못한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저지르다가 지금은 더욱 큰 죄를 저지르고 계신 것은 아닌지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계속 똑같은 죄를 짓지요. 이것은 여러분이 불신자라는 증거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을 막으신다면 이것은 여러분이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아니 폴 목사님, 목사님은 저를 모르시잖아요. 저는 여러분에 대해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분은 죄에 민감하십니까? 제가 성경 구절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 구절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 제겐 정말 복된 구절 중 하나입니다.
이 태도가 여러분이 갖고 계신 태도인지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태도를 취한 적이 있으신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동해하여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십니까? 아니면 말씀에서 빠져나갈 구멍을 찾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죄에 대해 변명을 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하기 때문에 현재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항상 저에게 와서 말합니다. 폴 형제님, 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한일서 1장 8절을 펴고 말하죠. 그러면 형제님은 죄와 새로운 관계를 맺으셨나요? 왜냐하면 형제님이 죄에 대해 새로운 관계를 갖지 않았다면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죄에 민감하십니까? 이제 세 번째 시험은 요한일서 2장 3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자, 들어보십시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이 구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여러분, 미국이 어떤지 아십니까? 제가 페루에 있을 때 스코틀랜드 사람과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신학의 넓이가 5,000km 정도지만 깊이는 고작 1cm 정도이군요. 저는 그분의 말에 동의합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정말 우습습니다. 우리의 전도 방식은 이단과 가깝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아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이 도시의 목사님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저는 제가 구원을 받았는지 확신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목사님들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언젠가 당신의 삶에서 예수님이 당신의 마음으로 오시도록 기도하신 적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렇다고 하면 목사님들은 진심이었느냐고 묻겠죠. 여기서 여러분이 그런 것 같다고 하면 목사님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사단이 당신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을 하는 목사님들에게는 성경적인 배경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을 읽어보십시오. 당신이 구원받은 사실을 어떻게 압니까? 어떻게 해요? 요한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우리 마음이 그렇다고 해서입니까? 목사님들이 그렇게 말해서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그냥 느끼니까요? 요한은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리고 지키면 이라는 말은 현재형입니다. 많은 다른 구절들의 시제와 같이 이 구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의 말은 우리가 계속해서 계명을 지키고 있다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우리는 그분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반대로 한다면 우리는 그분을 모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시 한 가지 살펴보고 싶군요. 그분의 계명을 지킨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죄가 전혀 없다는 삶을 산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루 24시간 촬영해서 영화로 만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의 계명을 알고자 하는 욕구, 계명에 순종하고자 하는 욕구, 순종하며 승리하며 자라나는 모습, 순종을 못할 때는 회개하는 모습. 우리가 이러한 삶의 방식을 볼 수 있을까요? 만약 당신이 저는 종종 계명을 지키곤 했습니다 라고 하면 요한의 말을 다시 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지키면 지속적인 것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 일을 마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이 마치지 않는다면 그건 그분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알려는 욕구와 그 계명을 순종하려는 욕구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또 어떤 분이 저에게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폴 형제님, 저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었습니다. 저는 말하지요. 당신은 죄와 새로운 관계를 맺으셨나요? 죄와 새로운 관계를 맺지 않았다면 당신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분의 계명과도 새로이 관계를 맺으셨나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셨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과 새로운 관계를 맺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4절을 봅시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만약 여러분이 어떤 집회에 갔는데 그 집회는 자신들의 영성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집회라고 합시다. 그 모임이 시작되고 설교자가 설교를 하고 찬송을 부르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벌떡 일어나 소리칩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저는 구원을 알아요. 이것이 요한이 말한 정확한 요점입니다. 어떤 사람이 집회 중에 벌떡 일어나서 저는 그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럼 문맥에서 다시 보십시다. 요한은 사랑의 사도입니다. 바울은 위대한 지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요한은 위대한 사랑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그 겸손하고 상한 심령을 가진 사도가 평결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거짓말쟁이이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계속해서 다른 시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6절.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행해야 합니다. 폴 목사님, 너무 앞서가시는 것 같은데요. 어느 누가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습니까? 제가 의미한 바를 설명하기 위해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제가 아직 어릴 때 제 아버지는 덩치가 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똑똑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린 친구들처럼 저도 아버지를 닮고 싶었습니다. 북부 지방에서 우리는 소들을 방목하고 말들도 키웠습니다. 그리고 눈도 많이 왔지요. 그러면 새벽 5시에 제 아버지가 제 방으로 오셔서, 그땐 아직 어릴 때였는데, 폴, 일어나거라. 악한 자들에겐 안식이 없단다. 그리고 눈을 헤치며 가야죠. 여기서 제가 항상 기억하는 것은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성큼성큼 걸으셨는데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셨죠. 저는 아버지처럼 걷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리를 크게 벌리면서 아버지가 남긴 발자국에 발을 디디려 했죠. 저는 걸음걸이를 아주 크게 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제가 원래 걸을 때보다 훨씬 더 노력해야 했는데 그 모습이 우스꽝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넘어지는 모습도 상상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이런 장면을 보신다면 제가 정말 원하는 것이 제 아버지처럼 걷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아이를 보면서 그 아이가 아버지를 닮고 싶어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설령 그 아이가 그 아버지의 모습을 흉내조차 못 낸다 해도 말입니다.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행하기를 갈망하십니까? 예수님처럼 되길 원하십니까? 그것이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그분의 발자국을 따라서 나아가십니까? 여기 남성분들, 여기 여성분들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이러한 욕구가 없다면 두려워 떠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한 기자가 저에게 와서 묻더군요. 제가 왜 항상 사람들에게 두려워하라고 말하느냐고요. 저는 그 기자에게 사람들이 그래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시험입니다. 중요한 시험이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살펴본다면, 여러분의 모든 행동을 녹화한다면, 여러분이 중생한 그날부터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행하고자 하는 욕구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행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세상처럼 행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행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세상 사람들과 친숙하십니까? 여러분은 자신을 세상과 동일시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십니까? 저는 여러분이 오늘 밤에 다시 헌신을 다짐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정말 구원을 받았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시험으로 가지요. 요한일서 2장 9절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여기서 형제는 가난한 사람을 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인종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이 말이 어리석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의 인종만 있기 때문이죠. 바로 인간이라는 종입니다. 우리는 모든 인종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요한이 말하는 요점은 다릅니다. 요한이 형제라고 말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을 칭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실제 생활에서 다른 신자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다른 신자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불신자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가 돌보지 않았고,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않았다. 감옥 선교를 하시는 분들은 이 구절을 들면서 모두가 감옥을 방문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절이 말하는 바는 그게 아닙니다. 그 감옥에 신자가 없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이 구절이 의미하는 것을 저는 제가 페루에서 생활할 때 그리고 다른 가난한 나라에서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감옥에 갔다고 가정할 때 밖에 있는 누군가 여러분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굶주려 죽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옥에서 배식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누군가가 감옥에 갔다고 합시다. 사도시대의 크리스찬이라는 이유로 살인이나 절도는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도 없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굶주려서 죽을 것입니다. 아무도 음식을 갖다 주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누군가 음식을 갖고 온다면 그 사람도 기독교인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음식을 갖고 오는 사람 역시 감옥에 같이 위험에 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형제의 사랑이 너무 커서 여러분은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그리스도 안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과 교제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사람들을 더 친근하게 여기십니까? 여러분이 누구인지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